네, 태권스타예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 아이들 기관지에 좋고 감기 예방에 좋은 도라지 생강차를 타줄 거예요. 코로나라서 거리도 두면서 안전하게 해야 되는 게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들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최대한 거리를 두고, 그리고 코로나 절대 안전을 위해 아이들 마스크 내려서 물 먹는 시간에 조를 나눠서 먹일 거예요. 우리 아이들 달콤한 거고 맛있게 먹기 위해 간장이 맛있게 타줄게요. 오늘 하루도 파이팅입니다. 꼭 식당 할아버지 같아요. 맛있게 먹어요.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볼 거예요. 우리 아이들 주기 전에 맛이 없. 생강 국내산, 도라지 국내산, 벌꿀 국내산, 다 국내산. 최고! 좋은 것만 줘야죠, 우리 아이들.
Oh no!
어. 아. 어, 생강 냄새. 자, 한 수저. 저는 음, 냄새 너무 좋아. 건강한 맛입니다. 달콤하면서. 오늘 하루 아이들을 맛있게 타줘볼게요. 음.